안랩 미라인 댄스에서 블루 라이 댄스를 맡고 있는 강사 장자입니다. 오늘 배우실 작품은 히어트 댄스 3 2카운트포의 이프로브의 작품입니다. 한번에 리스타트가 있습니다. 섹션 1, 오른발 사이드 파트 두개더 왼발 사이드 하시면서 오른발 리파 다시 오른발 리커버 하시면서 왼발 리커 왼발 리커버 오른발, 크로스랍, 리커버, 사이드 섹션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2 왼발, 크로스랍, 리커버 왼쪽, 샤플 샤브이터 사이드, 두개더 포버드 오른발, 피벗 이이터 왼쪽으로 오른발 워워 세션 투 카운트 1 2 3앤4 바이 6 7 8 레전 3 오른발 포드 프레스 폴드 리커버 왼발 포드 프레스 폴드 리커버 오른발 사이드 웨이 포인트 투게더 왼발 사이드 포인트 힛 카운트 원, 두, N, 쓰리, N, 바이, 6, 스 N, 세븐, A. 섹션 4 왼발 사이드 포인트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포인트 크로스. 왼발 백 사이드 왼발 크로스 셔플. 섹션 4 카운트 1, 2 3, 리 Five, six, seven, and eight. Please count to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seven and eight, four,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하시고 다시 처음부터 one.